안녕하세요. 영상자서전-중수 이야기 두 번째, 아하, 여기가 재림주님 모시는 곳이구나. 제가 57년도 처음으로 충주교회를 찾아갔을 때 정수원 회장님은 저에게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총서론에서 마지막 부분에 타락으로 무지에 떨어진 인간들을 지혜 입장으로 복귀해 나가시기 위해서 진리의 교과서를 시대시대마다 주시어서 복귀해 나가시는 섭리를 하신다고 하시면서 아브라함 때는 제물, 모세 때는 구약 율법, 예수님 때는 신약 복음 말씀, 재림주님 때는 새 말씀, 구약 신약 약속을 이루시는 성약의 말씀을 주신다고 하시면서 그 성약의 말씀이 재림주님이 가지고 오시는 새 진리, 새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통일교회는 그 새 말씀을 전하는 곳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그러면 여기가 새 진리를 전하는 곳이고 그렇다면 재림주님을 모시는 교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이 누구에게도 들어보지 않는 제 혼자만의 생각으로, 하하, 그러면 여기가 재림주님 모시는 교회구나. 그 생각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믿고 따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옳습니다. 우리 통일교회는 새로운 진리를, 재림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류를 구원하고 역사를 복귀시키는 놀라운 섭리를 하고 있는 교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당시 김칠래 권사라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성회 다니시다가 우리 교회로 나오신 분이었습니다. 그 권사님은 예배 때마다 하얀 치마 저고리를 입으시고 예배에 참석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예배 때 역사가 났습니다. 그 두 손으로, 자기 손으로 자기 입을 마구 때리면서 고함 고함을 치는 거예요. 야, 그분이 어떤 분인데 하나님 대신이요 주님 대신인데 네가 더러운 입으로 함부로 욕을 하고 불평하고 말을 할 수 있겠느냐 하시면서 자기 두 손으로 자기 입을 마구 치니까 입술이 터져서 피가 튀는 거예요. 그 피 때문에 하얀 치마 저고리가 빨갛게 물들 정도로 피투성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본 사실인데 그 김칠래 권사님이 교회장님에 대한 불평, 불만, 심지어는 욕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순간 예배 때 자기 두 손으로 자기 입을 때리면서 하나님 대신자요 주님 대신자인데 네 더러운 입으로 함부로 얘기를 해서 되겠느냐 하는 자책이고 자신에 대한 형벌과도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이후 충주교회는 예배 때마다 김칠래 권사님의 역사가 계속되었습니다. 찬송 부르는 시간이나 기도하는 시간에 그 김칠래 권사님은 식구들의 등을 때리고 머리를 때리고 손을 비틀면서 그동안 잘못했던 것, 못된 행동, 못된 말, 못된 생각 들추면서 막 야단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얼마 안 되는 식구들이지만 저 자신부터가 예배 가기 전에는 철저히 회개하고 예배에 참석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도는 하나님, 이번 일요일 날 예배 때는 맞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면서 일주일 동안 생활하는 가운데 잘못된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회개하고 또 회개한 끝에 예배에 참석하는 그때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권영옥 누님, 권성화 누님, 이성도 형님 세 분이서 그 당시에 72가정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권영옥 누님은 약혼은 72가정에 했지만 그 형님이 엄일섭 형님이 군대에 근무하셔서 밖을 나오지 못해가지고 약혼은 하셨지만 나중에 124가정의 축복을 받으신 분입니다. 충주하면 권영옥 누님, 권성화 누님, 우리 이성도 형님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김만식 형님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형님도 124가정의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그 김만식 형님하고 같이 거리를 다니고 교회를 다녔는데 그 김만식 형님에게는 특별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길을 걸을 때 그 김만식 형님은 고개를 들고 앞을 보고 옆을 보고 다니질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를 들어 앞을 보거나 옆을 보게 되면 주먹만한 그 무엇이 뒤통수를 내려치면서 이놈아, 죄악에 타락한 세상 보아서 볼 게 뭐가 있냐, 보지 말고 숙이고 다녀라. 그래서 그 형님은 길을 걸을 때 땅만 보고 다닙니다. 길을 가다가 사람이 지나갑니다. 얼굴을 쳐다보거나 그러진 않아도 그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그 형님은 외치는 거예요. 아이고, 개가 지나간다. 돼지가 지나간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지나갈 때 아이고, 이 지독한 냄새 하며 코를 막는 그런 형님이셨습니다. 124가정의 축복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간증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충주 변두리에 제가 자취방을 얻어서 자취를 해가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 자취방은 변두리다 보니까 논뚝길을 지나서 가야 한 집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학교 갈 때 교회 들려 기도하고, 학교 마치고 교회 들려 기도하고, 학교에서 돌아오는 도중에 교회에서 학생들이 모여 교회 살림을 도맡아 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저녁 늦게까지 있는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하루는 깜깜한 밤인데 손전등도 없이 집에 자취방을 가야 됩니다. 깜깜한 밤이라 무섭기도 하고 자빠질까봐 염려되기도 하고, 그래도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는 도중에 놀라운 역사가 벌어진 것입니다. 꼭 탁구공만한 불빛이 내 발 앞에 길을 비추어서 가는 겁니다. 깜깜한 밤에 넘어지지 않고 집까지 무사히 도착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역사를 당하면서 겁낼 것 없다, 무서울 것 없다, 못할 것이 없다 하는 그 신념이 가슴에 꽉 찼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비록 어린 나이 학생 시절이었지만 저의 믿음과 신앙은 구름을 타고 다니듯이 붕붕 떠서 다니는 그런 심정이 그 당시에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어린 저를 하늘은 사랑으로 감싸시고 이것저것 그런 역사를 하시면서 하늘이 저를 인도하셨다고 하는 그 마음에 얼마나 감사한 하늘이시고 하느님이신지 다시 한번 생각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식구가 그립고 식구가 보고 싶어서 일요일 날 예배 보러 가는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고 참부모님을 만나고 하는 것이지만 식구들을 만나는 것이 정말 기쁘고 기뻐서 기다리며 기다리다가 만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하루라도 먼저 교회에 들어온 분이 형님이고 누님이었습니다. 하나님 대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정을 나누는 그 시대가 초창기 시대였습니다. 원리를 안 그날이 내가 세상에 다시 태어난 날이라고 각자 각자가 마음속에 다짐하면서 하늘길을 따르고 뜻길을 따라왔던 그때의 그 모습이 지금도 눈에 생생하고 그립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감사합니다.